세 번째는 인간의 그 죄악의 깊이. 인간이 얼마나 죄악을 아주 진하게 그 죄를 짓는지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멜은 왜 이렇게 뉘우치지도 않고 이 여자가 진짜 미쳤지, 그렇게 세상에서 막 그냥 걸레처럼 막 팽개쳐 있던 그런 여자를 그래도 인격과 지성이 고매하고 외모도 멋지고 정말 그 시대에 아주 선망받는 어떤 한 사람이 자기를 마치 신데렐라 스토리처럼 자기를 데리고 픽업해서 그렇게 사랑해주고 예뻐해주고 그렇게 했으면 세상에 예? 양심이 있지 어찌 그럴 수 있단 말인가. 근데 또다시 부정을 저지르고 도대체 이 여자는 정신이 있나 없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자기가 한 짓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저들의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우리가 이 신앙적 범죄로 볼 때 신앙적 범죄와 도덕적 범죄가 만연했다고 그랬는데 신앙적 범죄, 즉 우상숭배가 만연했습니다. 근데 이들은 그 우상으로 송아지상을 만들어 놓고 그 제사 드리는 자들이 그 송아지 입을 맞춘다는 거예요. 그 우상숭배가 아주 극에 달했죠. 그냥 우상을 막 그냥 우상에 가서 키스하는 거예요. 우리도 어떻게 보면 자기 명예에 키스하고 자기 지폐에 키스하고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죠. 우리 찬양 가사에 이것은 나의 간증이요 이것은 나의 찬송일세 이런 찬양이 있죠. 우리도 삶 속에서 이 돈은 나의 간증이요 이 돈은 나의 찬송일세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덕적 범죄가 만연했습니다. 거짓과 음행과 살인과 도적질, 이런 범죄에 빠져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촉구하십니다. 근데 전혀 반응이 없는 거예요. 영적 냉담 상태에 빠져있는 사람들. 우리가 그런 경우 있죠. 진짜 영적 냉담 상태. 이게 무슨 말씀을 해도 그냥 막 귀만 후비고 있고 그냥 말씀 길다고만 하고 그냥 뭐 간단히 말씀하시지 뭐 결국 그래서 뭐 그냥 가치를 알라는 거 아니냐, 뭐 자기 몸도 환경도 잘 관리하라는 거잖아 뭐 이렇게만 받아들이는 냉담한 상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다리면서 또 참고 참으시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씀을 하시죠. 그때 당시에 이런 영적 무반응 상태, 냉담 상태를 여러 가지로 하나님은 표현을 하세요. 음부된 여인, 완강한 암소, 강도떼, 그리고 화덕, 화덕, 화덕하면 화덕 피자만 생각지 마시고 화덕이죠, 화덕. 마음, 마음의 분노, 시기, 이 정욕의 불길이 가득한 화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뒤집지 않은 전병.
뒤집지 않은 전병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뭐 전병인데 이제 우리는 부침개죠. 뒤집지 않은 부침개, 뒤집지 않은 삼겹살? 그러면 뒤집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한쪽은 새까맣게 타버리고 한쪽은 아직 설익어 있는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음, 하나의 어떤 표현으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어리석은 비둘기. 어리석은 비둘기는 뭐냐면은 자기 죽을 줄도 모르고 사냥꾼이 올무를 어, 만들어 놓은 그곳에 막 달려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속이는 활. 속이는 활을 뭐예요? 쐈는데 엉뚱한 곳으로 화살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기뻐하지 않는 그릇. 이런 영적 도덕적인 그 상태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이 이렇게 많은 용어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표현들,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에 향한 선언들, 이런 모습이었죠. 근데 이런 영적 냉담 상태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오히려 이들이 이방인들에게 먹혀 들어가서 세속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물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방인을 좋은 영향을 주어서 신앙의 복음을 전하고 전도해서 하나님을 믿게 해야 되는데, 구원을 시켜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이 이방인들에게 먹혀 들어가서 세속화되어가 있는 모습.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신들의 모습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들이 너무너무 가슴 아픈 모습이었고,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악의 깊이를 어느 정도인지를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인간의 죄악의 깊이가 깊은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는 하나의 교훈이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호세아 선지자가 나타내고자 하는 그 교훈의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의 구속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구속, 구속 그러면 억압, 속박, 뭐 구속시켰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구속이라는 것은 값을 지불한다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중국에서 그 어떤 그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개를 살려준 것이 구원이잖아요. 이게 시장에 가보니까 이제 곧 도살당할 개들이 그 우리 속에 갇혀 있는데 너무너무 불쌍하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그 자기들 자기들 운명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조금 있으면 내가 그냥 그냥 모, 목이 매달려 가지고 그냥 뒤지게 얻어 터지면서 맞아서 죽고 목이 졸려서 죽고 난도질을 당하고, 그래서 사람들의 입에 그냥 다 내 온 사지가 찢어 발겨져서 들어간다는 거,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두렵고 공포의 순간이겠어요. 그 모습 속에서 한 마리를 사죠. 사면서 그에게 그 강아지에게 이야기하기를, 이제 내가 너를 샀으니, 돈을 주고 샀으니 너는 이제 구원을 받았다. 너 이름을 구원이라 하자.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셨습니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구속하는 거예요. 구속. 값을 내가 지불해서 너를 갖다가 내 것으로 삼았다, 이런 뜻이죠. 이 구속적 사랑, 하나님의 구속적 사랑. 자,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 민족이 설사 다른 신을 섬긴다 할지라도 나는 변함없이 너희를 사랑한다. 주를 부인하고 배신하고 상처를 입히고 그 돌아서는 순간, 그 떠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반으로 나를 위하여 저를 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 엄탕한 여인 고멜이 이제는 그냥 집도 떠나가지고 별짓 다 하다가 애도 그냥 와서 또 하나 낳고 또 애 놓자마자 그냥 또 나가버리고 그냥 뭐 호세아 혼자 독박 육아를 하면서 막 키우고 있는데 또 나가서 정신이 또 어디 배가 하나 불러와가지고 애 하나 쑥 쑥폭 놓고 나가버리고 그렇게 하는데 불구하고 이게 지금 애 세 키우고도 바빠 죽겠는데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서 찾으라는 거예요. 또 어디에 가서 뒹굴고 있는지 모르는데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다 보니까 이 여자가 그냥 막 여기저기서 막 그냥 온갖 그냥 음탕한 짓을 다 하다가 보니까 이 음탕한 여인은 결국 마지막에는 누군가의 노예가 되어서 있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뭐 왜 팔려가는 거 있잖아요. 그냥 그거 해서 돈 받아서 자기가 그냥 먹고 쓰고 막 그냥 음탕하게 막 돈 탕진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몸이 이제 팔려가는 신세가 되고 어느 집에 팔려가서 지금 노예로 있는 거예요. 성노예로 있는 거예요. 거기 가서 어떻게 합니까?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모벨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에, 이야기하는 거죠. 값을 치르고 데려오는 거죠. 이 여인을 내게 돌려주세요. 내가 사랑하는 나의 아내입니다. 이렇게 돈을 지불할 테니까 저에게 돌려주십시오. 이게 정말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그렇게 찾아가서 그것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향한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세아 선지자는 정말 이 두 가지 마음이 막 교차하죠. 그런 것을 볼 때 인간적으로 도저히 참을 수 없고 그냥 그냥 저, 저런 것들은 그냥 확 죽여버려야 돼. 너 죽고 나 죽자, 오늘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이제 내 지옥 갈 할지라도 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할, 할 판인데, 그런 속에서 또 또 완전히 이율배반적으로 그 눈물겨운 하나님의 사랑을 또 느끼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내가 하나님이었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쳐 죽였을 텐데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구나. 근데 또 자기가 그걸 막상 체험하자니 견딜 수 없는, 하나님 어떻게 이걸 참고 견디셨지? 하나님 어떻게 이걸 참고 견디셨을까? 내가 정말 잘해야 되겠다. 백성들아, 정말 우리 좀 잘하자. 정말 잘해야 되지 않겠냐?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너희들 한번 직접 경험해봐라. 체험해봐라. 이것을 정말 목 놓아 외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내를 데려왔는데 그 면목 없는 아내에게, 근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뭐 왜 나를 구했냐고, 왜 나를 찾아왔냐고 이렇게 하는데도 그래도 안아주면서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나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마, 마, 말아주세요. 이것이 바로 구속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구속 한번 딱 계약하면은, 계약적 사랑, 계약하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변치 않는 거잖아요.
자, 우리는 창기처럼 하나님을 떠나 이 세상을 방황하고 있을 때에도 사랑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육 장 일 절에 이 호세아서 전체의 핵심적인 중심 메시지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정말 첫째 아들 이름처럼 하나님이 흩으신다는 것처럼 얼마 가지 않아서 앗수르에게 막 흩어버리셨습니다. 앗수르, 앗수르가 와서 다 지배해버리고 짓밟아버리죠. 그렇게 흩어놓으십니다. 그리고 고개를 돌리십니다. 나는 이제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야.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들도 데려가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과 그리고 끝내 끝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들에게 사랑을 포기치 않겠다는 그 사랑을 또 표현하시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것이 호세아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무엇을 알자는 겁니까? 여호와의 무엇을, 하나님의 무엇을? 사랑을 알자는 거죠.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자 하는 것이죠. 이 호세아서에는 하나님의 구속적인 사랑, 그것을 나타내는 사랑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사랑은 그냥 러브, 사랑이 아니라 히브리어에 보면 헤세드라는 사랑이 있어요. 헤세드, 이것도 사랑인데 어떤 사랑이냐면 계약적 사랑, 구속적 사랑. 한번 계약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 폐기할 수 없는 그런 사랑. 내가 연약해도, 내가 타락해도, 내가 방황해도, 내가 더러워질 때도 호세아가 고멜을 찾아가듯이 그러한 구속적인 사랑, 언약적 사랑, 계약적 사랑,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러니 제발 그 사랑을 좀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하나님을 알아, 좀 힘써 알자. 그래서 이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하나님이 원하는 사랑을 인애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인애, 인애. 육 장 육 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그러니까 하나님께 뭘 해드리고 뭐 어떻게 하고 형식적인 것, 어떤 그런 것들 말로 또는 어떤 뭐 나의 이것이 아니라 나는 진실한 사랑을 원한다는 거죠. 진실한 사랑, 끝까지 사랑하자. 그래서 어, 우리 스스로는 그 사랑을 포기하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명자의 길을 가다 보면 나도 좀 부족하지만 해도 해도 넌 진짜 해도 해도 너무했다. 너 같은 거는 너까지 거는 진짜 너 같은 애는 진짜 이렇게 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사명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주가 하실 일을 대신하는 게 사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명자는 사명자도 생명을 그렇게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사명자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런 수준이 아니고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잖아요. 그럼 내가 하나님 하죠. 내가 주님 하죠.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마음을 가지려고, 그것이 바람직한 마음인 것을 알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려고 계속 노력하고, 그러면서 그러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그러하지 못한 것을 기도하면서 능력받고 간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 기도할 것이 없다는 사람도 있어요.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기도할 게 너무 없어요. 왜 기도할 게 없어요? 우리가 조장도 사명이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려고 하니까 하나님 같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같은 사랑이 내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 같은 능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같은 꾸준함이 없고 하나님 같은 열정이 없는 거예요. 그거 다 구해야 될 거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은 이렇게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민족이 해도 해도 너무한 그런 상황 속에 그걸 단적으로 음탕한 여인 고멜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줬잖아요. 그렇게 음탕한 여인을 갖다가 그 위대한 선지자가 가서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부인으로 삼았는데 집에 있다가 또 나가서 그냥 온갖 방탕한 짓을 하다가 애를 배불러 와서 애 하나 낳아 제끼고 또 가서 그 짓하고, 그 선지자가 세상에 그 위대한 선지자가 가서 그 부인, 음탕한 부인 찾으러 이 집 저 집 그냥 환락가를 다 뒤지고 다니면서 심지어 나중에는 완전히 그냥 그 환락가의 포주한테 노예가 되는 그 사람한테 가서 무릎 꿇고 빌면서 내가 이렇게 재산을 드릴 테니까 내 사랑하는 아내니까 제발 그 아내를 내게 돌려주세요 하고 빌고 빌고 그 그 세상에 더럽고 타락하고 추악한 그 인생들한테 조롱받고 저주를 받으면서 그 조롱을 받아가면서, 선지자가 그런 인간들한테 조롱받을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포주 같은 그런 인생들한테 조롱을 받아가면서도 거기 가서 이렇게 해서 왔는데도 또 변함없이 이렇게 할 때 쥐어받고 싶어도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라. 끝까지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했다. 이렇게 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게 주의 마음이라면 우리도 그러한 마음과 심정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사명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런 마음이 안 생기고 내가 그런 수준이 안 생기잖아요. 그것도 내가 뭐 쟤보다 나으니까 내가 그 사명하는 거고 뭐 나만한 사람 없잖아 우리 교회. 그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은 작은 사명 큰 사명이 없어요. 사명의 완성도가 있을 뿐이지. 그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지 못한다면 얼마나 이것이 내 기도해야 될 대상, 이게 제목인 거예요. 나에게 그런 사랑을 달라고, 포기치 않은 사랑을 달라고, 하나님 같은 마음을 가지고 저 인생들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말씀을 전하면 외면하는 사람, 정말 어떤 상상할 수 없는 너무너무 답답한, 정말 너무너무 멍청하고 쥐어받고 싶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이 내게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이 내게 그러하셨듯이 나도 그를 사랑해야지. 근데 그 마음이 안 생겨. 하나님 어찌합니까? 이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울부짖으면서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 우리 너무 많아서 그걸 다 기도할 수 없을 지경인데 왜 기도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까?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죠. 어, 어떤 사람이 어, 선생님 얘는 이제 끝났어요. 완전히 끝났어요. 걔는 완전히 이제 선생님도 외면하고 선생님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이제 걔 없는 걸로 아세요. 혹시 계속 선생님께서 자꾸 물으실까 봐, 또 혹시 선생님 어, 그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을까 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께서 그 생명을 놓고 포기치 않고 삼 년 동안 기도하셨고, 그 기도한 이후에 삼 년이 지났을 때 선생님이 화면으로 그를 만났다고 그러잖아요. 그때 너도 너를 포기했고 너의 전도자도 너를 포기했고 너를 아는 모든 사람 너를 포기했지만, 심지어 너도 너 자신을 포기했지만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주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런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 힘써 주를 알자, 주를 알자, 힘써 주를 알자. 주의 무엇을 알 것인가? 그의 사랑, 그의 희생, 그의 헌신, 그의 하늘 중심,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자는 거예요. 그 알려면은 제일 좋은 것이 그런 체험을 해보는 것이 제일 좋죠. 보는 것도 좋죠. 듣는 것보다 보는 게 훨씬 낫겠죠. 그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더 확실한 게 뭐냐면 내가 그렇게 행해보자는 거예요. 어떤 일본 회원이 자기가 어떤 악평을 듣고 좀 마음이 흔들렸대요. 정말 그 악평을 다 뭐 속 시원하게 듣지도 못하고 막 악평 듣고 막 진짜 그런가 긴가민가 하고 있는데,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해봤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선생님처럼 단 하루만이라도 선생님처럼 한번 살아보고 제가 판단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옥에서 계속 선생님께서 그 무릎을 꿇고 옥에서 그 편지를 써주신다는 거, 그리고 그 주일 말씀을 써주신다는 그 이야기를 자기가 들, 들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주일 말씀 외에도 수도 없이 많은 편지를 쓰시는데, 내가 이번 주 주일 말씀 이것만이라도 한번 내가 무릎 꿇고 한번 써보자. 그 주일 말씀 원, 문서를 그대로 받아가지고 일본어로 쭉 쓰는데 정말 미치겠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만 딱 살아봐도, 하루가 아니라 하루 중에도 아주 일부분, 일부분만 딱 그렇게 해봐도 자기는 도저히 못하겠고 이거는 진짜 사람이 미칠 것 같이 힘들더라는 거예요. 그, 그러면서 울면서 불면서 자기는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선생님에 대해서 모르, 모르고 선생님에 대해서 의심이 생기면 단 하루라도, 단 하루만이라도 그의 삶을 흉내라도 한번 내보고 그 다음부터 판단하라. 근데 그냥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그 수준에서 듣는 대로 판단하고 보는 대로 판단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울면서 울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와 같이 그런 삶을 살아봐야 돼요. 선생님께서도 삼 년 동안 정말 짝사랑을 진짜 해보니까, 야, 짝사랑은 슬픈 사랑이야, 왜 사랑이야, 짝사랑 힘들어, 얼마나 힘들겠니, 그게 설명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떤 의사가, 아, 이분 남자분이죠. 어, 사, 이, 이 출산의 고통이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 하여튼 뭐라 자기 나름대로 막 어떤 뭐 수치를 드러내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저기 무지렁뱅이 시골 아줌마가 손을 들면서, 선생님, 그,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거는 겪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그 자기가 맞다고 했다는 거예요. 나는 안 겪어봤다는 게 그게 얼마나 아픈지 솔직히 난 잘 모르겠다. 이와 같이 겪어본 자가, 행한 자가 결국 그 심정을 알 수 있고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흑암마귀 사탄이 보통 영악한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과는 상대가 안 되는 대단한 존재고 하나님께 겨루는 존재예요. 근데 내가 멍청하게 그냥 이거, 이것 가지고 내가 지혜로 또 내 판단으로 도대체 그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절대 붙잡고 그 말씀을 절대 한번 실현해 보면서 실천해 보면서 판단해야지만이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와 같이 이 시대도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그것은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사랑이, 사랑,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자, 힘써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보자. 이와 같이 우리가 선생님을 알자, 힘써 선생님을 알자. 그는 사랑이요, 헌신이요, 희생이요, 충성이요, 절대 행함이요. 이 모든 것을 우리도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로 악평이란 건 어떤 거예요? 정말 제대로 행하지도 않는 자들이 하는 말들이잖아요. 자기 입장에서 막 해대는 말들. 보세요. 천사장도 타락해가지고 타락해가지고 하나님께 대적하다가 하나님께 쫓겨나니까 어떻게 해요? 딱 쫓겨나면서부터 되게 욕하잖아요. 욕하기 시작하잖아요. 대적하기 시작하고. 그와 같이 우리가 정말 자기 조건을 세우지 못하고 하나님이 끝까지 끝까지 용서해 줌에도 불구하고 또 집을 뛰쳐나가고 또 집을 뛰쳐나가고 그냥 음란한 짓을 하고 온갖 악행을 행하면서 이스라엘 민족같이 우상숭배를 하면서 돈의 우상숭배, 자기 명예의 우상숭배, 자기 정욕의 우상숭배, 자기 게으름의 우상숭배, 자기 생각의 우상숭배, 이렇게 온갖 짓을 다 하다가 결국은 나중에는 섭리가 어떻고 저떻고 섭리 때문에 공부도 못했고 섭리 때문에 취직도 못했고 섭리 때문에 우리가 가난하게 살고. 왜 섭리 때문에 가난하게 살아요? 왜 섭리 때문에 공부를 못했어요? 왜 섭리 때문에 자기가 세상에서 좀 큰 소리 못 치냐는 거예요. 그 섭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때로는 뭐 이세들 중에도 보면 우리 아빠는 목사님이어서 가난하고요. 어떻게 그래서 세상에는 그보다 더 가난한 사람도 많아요. 세상에 더 힘든 사람도 많아요. 그래도 꿋꿋하게 이기고 나가잖아요. 최근에 뭐 인터넷에서 회자가 되었던 뭐 아웃백 스테이크를 먹으면서 눈물을 흘렸다 뭐 그런 내용도 보면 세상에도 뭐 힘든 사람 다 많아요, 사실. 그래도 꿋꿋하게 꿋꿋하게 이기면서 그 길을 가잖아요. 우리 소녀 가장들 보세요. 그리고 뭐 굿 네이버스 그 후원하는 그 내용들 보세요. 그냥 그런 내용들 보면 세상 사람들도 어려운 사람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이기고 갑니다. 오히려 그것이 자기 발전의 능동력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호세아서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의 그 변치 않는 사랑. 근데 그 변치 않는 사랑 속에서 우리가 그것만 의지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애타는 심정과 눈물겨운 그 심정을 누군가가 그것을 알아주고, 아마 호세아 선지자는 선지자로서 처음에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도 생기고 이해가 안 되는 마음도 생겼지만 절실하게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우리 민족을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근데 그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더 나아갔을 거예요. 이스라엘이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내가 이스라엘 민족보다, 이스라엘 이 백성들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도 정말 마음에 깊은 어떤 심정의 불을 받았을 때는 내가 서미사의 어떤 사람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처음에는 그냥 남을 정죄합니다. 그냥 지도자를 정죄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그다음에 우리 시스템을 정죄하고 다 정죄할 거예요. 근데 깊이 심정의 세계에 들어가면 전부 다 다 나은 거예요. 나. 내가 이스라엘 민족보다 더 패역하고 못한 나. 그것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야, 이 백성들아, 하나님의 너희를 얼마나 사랑했지 않는 너희가 그렇게 불의할 때도 하나님 너희를 변함없이 사랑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면서 자기에게 그 메시지를 오히려 받는 거죠. 하나님이 누구야, 호세아야, 너를 그렇게 사랑했다. 너가 그렇게 패역하고 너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렇게 할 때도 너를 그렇게 사랑했느니라 하면서 이제 서로가 서로를 부둥켜 안고 내가 더 죄인이라고, 내가 더 죄인이라고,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가 이 교회 목회자라서 여러분에게 정말 죄송해요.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더 잘해야 되는데 더 잘하지 못해서 죄송해요. 또 사람들은 아이고, 우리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같이 마음을 합하지 못해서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이러면서 마음이 한 대가 어우러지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의 모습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을 의심치 말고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그 사랑, 사랑의 메시지, 사랑의 선지자, 우리도 그런 사랑의 뜨거운 경험을 하고 그런 뜨거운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사도가 되면 좋겠습니다.